매우 덥죠? 괜찮으신가요?
괜찮냐고?
시작부터 쉽지 않네. 간다. 즐거우신가요?
저 뭐냐, 모자이크 개빡세게 해주셔야 돼요.
지금 사람 한 명 어디 갔죠?
지금 약국 가셨는데 20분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올 수 있나요?
남았어요.
<laughs> 불안하거든요?
근데 뭐 아니면 돌아오실 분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오겠죠? 한 명이 안 왔는데 그냥 가기. 어떻게 안 왔는데 일단은 시작부터 쉽지 않네. 오겠지?
아, 그래?
1시간 반이라고.
응. 밥 먹고.
자지 말라는 거네.
다 써야 되니까. 올 때.
아, 물이 있구나. 케첩 맛이다. 왜 이렇게 걱정이 되지? 아니, 설렘보다 걱정이 더 커.
너 왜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해? 준비 안 했다고? 이상한 사람이네.
정말요? <laughs>
No, no.
와, 6인승 택시다.
보여줘, 보여줘.
아, 구독자 완전 그거잖아.
3188 맞아?
하이 말고.
일본이야?
저 아저씨는 뭐야? 브로커야?
비싼 걸로 태우려고 그랬는데 안 된다.
안 하지.
언니들 멋있어. 풍경이 좀 예쁜데?
모자이크 개빡세게 해.
<laughs> 힘들겠네. 노보텔 도착. 오, 문이 되게 장대하게 열리네. 장식이 되게 신기하다. 에헤. 귀엽쥬?
나 뭔가 짜증나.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좋아.
선글라스 껴야겠다. 아, 다 놓고 왔어. 어떡해. 진짜? 선글라스 다 캐리어에 있어.
재밌네.
개 짜증나네.
재밌대. <laughs> 재밌나요?
아니요. 뭐야. 아직 남았어?
아니, 안으로 들어올 것 같다니까?
그럼 들어가면 되잖아.
이 애니메이션은
12시 28분이라요.
코끼리와 돼지.
바꿔야겠다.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선이랬는데.
베이징 떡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스쿠터도 혹시 대여가 된다면?
자신하고
혹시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죽고 싶어?
혹시 죽을 수
죽고 싶어?
그래서 그냥 자, 갈 때까지.
그럴까? <laughs> 천장이 이쁜디?
진짜 먹어.
돌려 돌려 돌림판. 오! 이거 뭐야?
근데 어제 북경식 오리. 맛있는데?
우와.
신기한 맛이지.
딱 4개로 나오는 거구나.
이거 생각했던 맛이랑 좀 다르다.
퍽퍽함이 아니야?
그냥 오리인데 되게 맛있는 오리인 줄 알았는데 뭔가 달라.
별로냐? 먹을래?
히히. 매우 덥죠? 와, 거리 이쁘다.
느낌이 스투시 같지 않아?
스투시인데? 왜 달려? 왜 달려?
쇼핑인데.
신천지 스투시. 쇼핑 대착의 실패.
대실패, 대실패.
왜냐? 한국이 더 싸기 때문. 카라트는 아, 그래? 가고 있었어? 나만 먹어? Thank you. 저 이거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찍는 게 맞아?
언니 설탕 없어서 안 먹는 거야?
설탕 없는데 초코를 먹고 싶지 않다니까?
탄산 없는 사이다.
임시정부를 제가 길을 찾고 있어요. 나 구글 맵으로 처음 찾아봐. <laughs> 진짜.
안 귀엽지?
나 런던 베이글도 안 먹어봤어.
어, 진짜?
응. 여깁니다.
아,
아주 잘 찾아왔군. 이 기타줄 차.
무슨 차인데요, 아, 실제로 소리가 난다는 거야?
네, 이거 유튜브에서 봤다고.
해봐. 어. <laughs> 자신감이 없어.
<laughs> 실물을 보다니.
1대회지 신천지점.
대박. 아, 고민되는데? 어떡하지?
나 같으면 이거 산다.
진짜?
어.
그냥 한 세트로 이거 사.
근데 봐봐, 집에 이 컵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빨강 파랑이야.
나 같으면 이거 사, 그냥.
그럼 이거야?
얘가 더 특이하잖아. 이렇게 큰 것보다.
그렇네. 그래, 그럼 이거 살래. 이거 주세요. <laughs>
<laughs> 이걸로 이게. 2번 출구. 킹받아요, 선생님.
와.
요아정?
요아정이요? 약간 화채 같은데?
빙초 하트?
우와.
와, 야, 생맥 1+1.
오, 찍자.
너 뭐야?
뭐지?
무슨 자세야? 제대로 해봐.
에헤?
어머니. 사람 되게 많아졌네.
짜증나. 아무도 안 불렀어. 아무도 안 불렀어.
불렀어?
아, 아무도 안 불렀어.
아, <laughs> 환청이 들렸나?
끌려가는 여자.
이거 일본 거 아닙니까?
저 원래 순둥하게 생겼다가 골로 가잖아.
이렇게 생겼잖아. 아, 너무 맹하게 생겼. 귀엽다. 우리 옷이면 지금 아니야? 내 모습. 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158? 이거야말로 3만 원 넘는다.
잘 생각해. 한국 가면 들고 다닐 거야, 안 들고 다닐 거야? <laughs> 들고 다닐 거야, 안 들고 다닐 거야?
나는 커피를 잘 안 내.
The grape, watermelon, strawberry.
Watermelon?
Mm.
Watermelon.
This one. You can try this one or this one. It's good. Best.
Best?
Mm-hmm.
못 망했어.
No sugar, sugar.
아, sugar도 있고 no sugar도 있대.
아, 이건 sugar?
응.
아. <laughs>
뭐지?
차 세트네.
이건
괜찮네. 이게 차이 나지 않아?
이게 티백일 것 같은데?
티백?
선물용으로 좀 귀여울 것 같아.
괜찮은데?
여러 가지 맛. 아, 이렇게 네 개?
아.
응, 됐다.
Thank you.
You're welcome.
이 친구 나랑 잘 통하는데?
너를 지금
나랑 말이 잘 통하는데? 아, 이건 sugar?
응.
아. 고양아.
너를 위해 들어왔나 보다, 그냥.
너 진짜 얌전하다. 원래 발 만지면 난리 부르스 치는데.
진짜 개냥인데?
널 보러 들어왔다.
엄청난 개냥인데?
<gasps> 너무 귀엽다, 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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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머.
얘도 개냥이야?
얘는 그냥 할아버지 같아.
우와, 뭐 왕구석인데?
와, 냄새 뭐야? 미쳤네.
나 차가워.
이곳은 상생신소. <laughs> 상생신소.
신소. 여기 서점인가, 여기가? 여기 서점.
여기야?
아니야?
뭘?
이름이 좀
어?
다른 데야?
다른 거 같지 않아?
내가 봤던 츠타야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서점이긴 하겠지?
이게 우캉이야?
아, 얘네. 얘 멀쩡해, 멀쩡해.
혜주야, 우캉이란다 했다. 어떻게 된 거니? 우캉 어떻게 잡았니? 아, 이거여가지고 저기에 서점이 저기 서점 지금.
이거야, 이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밥 빨리 먹는 거 출세됐다, 혜주야. <laughs>
<laughs> 아, 이거야? 이걸 보러 온 거야?
진짜 관광은
이 모든 사람이 이걸 보러 온 거야?
관광은 힐링이지.
그럼 사진을 찍어야지, 그래도.
어쩌다가.
빛이 예쁘네.
디디다다디다디디.
바이바이.
그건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문. 어, 저기 있다, 서점.
콜롬비아 서클.
벌써 문을 닫을 시간인가? 아니면 여기가 닫은 건가? 그러게.
이건 뭐지? 우와.
파야.
여기서 사진을 찍는다면?
물 튀기는 거 아니야?
아,
갑자기 분수쇼 할 수 있어.
그건 좀 곤란해. 여기도 약간 옷 뭐 하는 데인가?
가방?
크게?
우와. 우와. 멋있다.
이렇게 넓은 데서 하고 싶다. 왜 아까도 있던 거.
괜찮으신가요, 선생님?
모르겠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괜찮으신가요?
괜찮냐고?
이게 뭐예요? 또 택시가 안 잡히시나요?
限时优惠第二瓶加1元，欢迎选购。大众。
언니 속 괜찮아졌어? 안 괜찮아?
물 마시고 탄산 먹고 먹으면 들어가.
뭐? 그냥 샤워로 갔다 오고 있어.
있을 거야. 봐봐. 영어 라인에 있지 않고.
얼음 배식.
아임 개복치. 시원해? <laughs> 진짜.
면 먼저.
와. 와, 이거 뭐야?
이상한데? <laughs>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다 먹어.
근데 안에 튀김 있는 것 같잖아?
어디선가 먹어본 맛인데?
이거 예상한 맛이 아닌데?
이게 이건가? 아니야? 별로란 뜻이야. 막
안에 치즈가 아니라 두부인데?
누구야?
연두부 튀김이야.
아, 치즈인 줄.
두부에 치즈가 들어간 맛이다.
치즈처럼 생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 얘가?
트러플 트러플 슈림프?
어, 위에. 어, 개웃기네.
우와, 귀엽다.
이거 봐.
음, 귀엽다.
귀여워.
어떻게 반스라도 해? 근데 이게 더 귀여워.
거기보다 훨씬 더 다 먹어. 수시봉. 다 각자 잘 어울리는 걸 들고 있는 거.
귀여워.
한국에 없는 건 맞지? 뻔하지. 그런 이쁜 색 본 적 없어, 나 이 개새끼. 한국에서 본 적 없는 색이야. 이거 사가지고 디즈니랜드 때 신기로 했어.
나니?
디즈니랜드 때 신으면 이제 안 아까워져.
왜 족발 냄새가 나?
고래밥이 우리나라보다 맛있다.
제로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지? 어? 우와.
고래밥 우리나라.
하지만 먹어보고 싶진 않아. 이거 유튜브에서 많이 본 그런 거다. 중국 간식. 안녕, 자기들.
드디어 왔어. 냉장고가 여기 있지? 얘인가?
침대, 식탁, 안락한 소파가 있고,
아, 얘다, 냉장고. 근데 앞이 여기 1층 자판기도 있더라.
따라란 화장실. 오! 큰데 샤워하는 데가?
아주 좋아요, 분리돼.
괜찮은데?
여기에 3박으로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곳인 것 같아. 거울, 우와!